우리 질문하시는 분들 댓글을 통해서 말씀하실 때 이제 그 부동산에 대한 질문을 몇 개 하셔서 얘기를 했는데 어떤 분이 이제 영국에도 집이 있고 미국에도 집이 있고 뭐 이런 상황이다라고 질문을 하시면서 미국에 새 집을 산 후에 그 집에 거주하게 되면 세금 혜택이 있나요?
Homestead exemption 있으세요?
그러니까 나는 이제 뭘 얘기하고 싶으냐면 한국에 집이 있고 독일에도 집이 있고 스위스도 집이 있고 미국에도 집이 있어. 그럼 미국에 집 살 때
미국 법을 따라서?
미국 법을 따라서 이 집은 그냥 되는 거죠. 어? 그러니까 내가 어디에서 얼마만한 집을 가지고 있는지는 관계가 없는 거잖아.
제가 보기엔 이 질문하신 분은 global mind. <laughs> 지구는 하나의 공동체.
공동체.
맞아. <laughs> 그래서 이게 물론 이제 미국에 집이 현재 있으시대. 근데 새 집을 사서 그 집을 거주용으로 할 거다. 그럴 때 세금 혜택이 있을 수 있느냐라는 질문이야.
Primary house는 항상 세금 혜택이 있고 먼저 property tax는 당연히 이게 있고 그리고 이제 뭐 자기가 itemized deduction을 하시면 interest 낸 거가 당연히 세금 혜택을 받으시고 그렇게 되니까 그런 걸 물어보신다면 그런 혜택은 당연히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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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근데 itemize가 힘들다는 걸 우리가 얘기를 했잖아, 사실은.
그러니까 사실 그렇게까지
엄청난 세금 혜택은 아니고, 자, 이제 homestead exemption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그게 뭔지 잠깐 설명해 줄 수 있을까?
아, homestead exemption은 이제 내가 거주하는 집에 한해서, 예, 그 한 채에 한해서 exemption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신청을 해야 돼요, 그거는.
무슨 exemption?
Homestead exemption.
그러니까 뭐에 대해서 exemption을 받는 거야?
집에 대해서, 집에 내는 재산세가 만약에 5,000불이다. 그러면 homestead exemption을 신청하시면 한 10% 정도가 이렇게 감면 혜택이 주어져요. 근데 이건 투자용은 안 되고요. 거주용, 내가 거주하는, 내가 집이 10채다.
거죠.
한 채에만 적용이 돼요. 예.
근데 이제 자기가 사는 카운티나 시티 거기 이제 오피스에 가서 신청을 하시는데 지금 투자용 얘기가 나왔으니까 질문 중에 내가 primary house를 사서 렌트를 준다 하더라도 누가 알아?
네, 예, 예, 예.
내가 이거 primary를 렌트 준 건지 그런 이제 비슷한 질문을 하신 거야. 그러니까 내가 살 때는 이자를 primary로 해서 1% 적게 받았어. 근데 내가 이거를 렌트를 주고 딴 데가 산다 그래도 어떻게 알아? 은행이 어떻게 알고 법이 어떻게 알아서 나보고 세금을 내라고 할 거야? 이런 질문이 있는데 궁금하신 것 같아.
그분은 이제 융자하실 때 융자의 서류들이 쫙 있고 본인 사인이 들어가죠. 서명하는 사인이. 근데 그 서류에 나는 이 집을 primary로 산다, 투자용으로 산다가 명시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거주용으로 샀는데 거주용으로 샀으면 이제 거주용인 거죠. 근데 이제 살다가 내가 여기 살다가 무슨 life change가 있어서 딴 데로 가고 이걸 렌트를 하는 건 그거는 해당이 안 돼요.
자, 그러면 그 얘기는 life change라는 거는 내가 갑자기 발령을 받았거나 아니면 직업이 바뀌어서 이제 조지아에 살다가 알라스카를 가게 됐다. 근데 집을 primary로 샀었는데 이 집을 렌트를 줄 수밖에 없다. 그러면 그거를 본인이 증명을 해야 되는 건가? 나 지금 이래서 간다 이러고?
모든 융자 서류에는 income 서류뿐만 아니라 이 사람이 지금 어디에서 무슨 일을 하고 있고, 그죠? 그래서 이 사람은 거주용이 해당이 되고 안 되고가 다 나오거든요.
아니, 근데 이제 그 집을 사고 몇 달 후에 그렇게 됐어.
몇 달 후에 그렇게 된 거는 그게 뭐 change mind 들어갈 수 있어요, 사실은.
아니, 예를 들어서 융자 서류라는 게 그러니까 closing 가기 전에 그걸 다 디테일하게 뭐 나의
예, change mind 들어갈 수 있어요.
음, 음,
네.
상황을 다 하잖아요.
음.
근데 이제 closing을 했어. 하고 나서 상황이 바뀐 거야.
어, 한 달 후쯤.
그러면 아는 게 아니라 bank가 어떻게 알아요? 그거를 그러니까 loan을 한 사람으로서 이거를 무슨 bank에다 알려야 하는 의무가 있는 건지.
그래서 그게 약간 gray area라고 할 수가 있죠. Gray area라고 보는 거죠.
음. 그럼 본인의 양심에 맡겨야 되는 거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지만도 이제 tax를 파일 할 때는 분명히 알게 되겠지. 왜냐면 뭐 두 집에서 난
아니, 근데 만약에 내가 집을 사지 않았어, 언니.
그렇죠. 투자용이 된 거.
음,
내가 집을 사지 않고 primary house가 house라고 하고 loan을 적게 받고 렌트를 주고 자기는 엄마네 집에 가서 사는 거지.
음, 음.
그러면 어떻게 알 수가 있어?
모를 것 같아.
이거에 여기서는 이제 모든 게 intention이 되게 중요해.
그걸로 수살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그러게.
그러니까 intention이 되게 중요하니까.
근데 이제 그거를 누가 그러니까 이제 그 내 생각에는 우리가 yes, no로 대답하는 거는 아니고 그 자기 contract에 쓴 거를 자기가 사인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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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 컨디션에 대해서 term에 대해서 자기가 사인했으니까 그거를 읽어보시고 적용이 되는 거는 이제 그렇게
음,
그렇지, 그렇지.
적용이 되는 거지.
음.
그거를 who's gonna come after me? We don't know.
그,
근데 보험은요, 굉장히 중요해요.
맞아, 맞아.
보험은 진짜 중요하지. 커버가 안 되잖아.
사람이 직접 사냐 안 사냐가 중요하지.
내 residence로 사용을 하느냐, 아니면 렌트를 주느냐에 따라서 내가 집 보험을 드냐, 내 homeowner insurance를 드느냐, 아니면 landlord
어, 어, 어.
Landlord insurance를 드냐.
policy를 드느냐에 따라서 진짜 커버가 되고 안 되고가 있을 수가 있어요.
음. 어딘가에서는 누군가는 알게 된다는 얘기네.
그럼, 예.
왜냐면 내가 렌트를 주면 내가 보험을 landlord policy를 사야 될 거 아니야.
어, 음,
이걸 어떤 이 protection을 제대로 하려면 그럼 그걸 그렇게 해 놓을 테고 누가 특별히 나를 꼭 집어서 수사를 하지 않는 이상 밝혀지진 않겠지만 결국 언젠가 자기가 다른 데 이사 가고 또 융자를 받고 했을 때 과거 거가 다 들춰질 수도 있는 거네.
음, 음.
그 지금
예를 들어서 이 봐봐요.
Tenant한테 이제 렌트를 줬어. 근데 뭘 고쳐달라고 자꾸만 몇 번 얘기해. 근데 아, 그냥 살아요, 그냥 살아요, 그냥 그렇게 했어. 근데 그게 결국은 말썽을 부려가지고 tenant가 다쳤어. 그럼 뭘 하겠어요?
Sue를 하지.
Sue지.
Sue를 하겠지. Homeowner를 sue를 하겠지.
어, 어.
음,
그러면 homeowner insurance로 그게 커버가 되겠어요?
안 되죠.
당연히 안 되지.
음,
Homeowner가 어떻게 왜 네가 살면서 왜 네가 sue를 해? 그렇지만 landlord policy라면 뭐 잘잘못을 따져서 물론 이제 여러 가지 코스가 있겠지만 basically responsible 하다 그러면 커버를 받을 수도 있겠지.
그럼 자동차도 그래.
예. 음,
자기가 비즈니스 오너고 나 혼자 그냥 회사 이름으로 자동차를 리스하거나 회사 이름으로 자동차를 산단 말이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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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Tax 공제 어쩌고 저쩌고 해서. 그런데 일하는 사람한테 너 잠깐 여기 갔다 와. 그리고 사고가 나면 커버가 안 돼.
그럼요. 제가 그래가지고 지난번에 차를 바꿀 때 잠깐 그 생각을 한 거예요.
음.
처음에는 그냥 회사 이름으로 그냥 리스를 한다고 그랬다가 집에 와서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어? 나는 이 차를 내가 회사 이름으로 사도 employee는 한 번도 운전을 안 할 것이고, 어떻게 잘못하면 혹시라도 누가 이렇게 employee가 타고서는 뭐 이렇게 어쨌든 내 비즈니스를 너무 노출을 시키는 것 같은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 다음날 가가지고 personal로 바꿨다는 거 아니야.
그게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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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하고 실질적으로 사람들은 비즈니스로 리스를 하거나 비즈니스로 차를 사면 100% 공제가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예, 그러니까. 예.
많은 profession, especially you, you, and you.
음,
그럼 100% 커버가 안, 아니, deduct가 안 돼.
음, 음,
퍼센티지로 나누게 돼, 어차피.
근데 미국은 지금은 옛날보다 많이 없어졌어. 내가 30 몇 년 살면서 보니까. 그런데 미국은 본인한테 맡기는 게 굉장히 많아.
맞아. 양심에 맡기는 거.
너를 믿을 거야. 네 크레딧도 네 건 거야.
그래.
근데 미국 군대를 갔다 온 친구한테 물으니까 군대도 그렇대요.
그렇게. 어,
미국 군대하고 한국 군대의 차이가 한국은 무조건 시키잖아.
음,
여기는 알아서 하게 한대. 그러니까 본인이 선택하면 discipline이 되는 거고 본인이 작게 부리려면 얼마든지 부릴 수 있대.
음, 어,
그래.
얼마든지.
아, 그게,
그 대신 걔는 계속 그 생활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평생 그렇게 사는 거지.
프로모션이 안 되고.
어.
그 freedom도 있으면서 responsibility.
그러니까 이분은 굉장히 이제 많이 알고 계신 분이에요. 왜냐면 1031 exchange를 했어.
Exchange.
이제 rental house를. 근데 그랬을 때 primary house로 바꾸면 그 집에 바로 들어가서 살아야 되냐. 뭐 그다음에 2년 렌트 준에 살 수 있냐. 뭐 세금은 어떻게 되냐. 그러니까 많이 알고 있는 분이야.
그 사람이 뭘 둘은 듣지 않았다고 하면 2 year라는 얘기를 했을 리가 없어.
하고
Exactly.
없어.
이거 유도신문이에요.
아. 1031 exchange에서 산 집은 2년은 무조건 렌트 줘야 된다.
다 알고 있다고.
렌트 안 주면 어떻게 돼?
아, 그러면은 그 저기 defer 된 거 다 내야지.
세금 내야지.
세금 안 내고 밀어놓은 거 다 내야 된다는 거잖아.
세금 내야지.
응.
아, 2년을 알고 있다는 게 키입니다. 여러분, 누군지 말 안 하겠습니다. <laughs> 이 케이스가 굉장히 현실적인 케이스라는 생각이 드는 케이스라서 남편분은 80이 넘으셨고 부인은 70대셔.
어떤 케이스?
음,
근데 재산은 부인 재산이야.
음, 음, 음,
재산은 부인이 일궈놓은 재산이고 이제 그 rental house를 4개를 가지고 계신데
음,
잠깐만. 초혼, 재혼?
재혼이세요.
음,
그러니까 부인의 재산이셔.
음, 음, 음.
음.
그런데 이제 현재는 rental house에서 나오는 income을 가지고 생활을 하시고 그 다음에 그 이제 뭐야 우리 Social Security 받는 거로는 충분하지 않으신 상황이야.
Social Security? 음, 음,
근데 우리가 living trust 얘기를 하니까 아 그럼 이거 trust 빨리 만들어야 되느냐 그것도 궁금하시고 자식한테 그냥 줘야 되느냐 아니면 나는 이 집을 그냥 신경 쓰기 싫으니까 팔고 어떻게 다른 방법이 있지 않을까라도 생각을 한다.
음,
사실은 이분이 굉장히 머리가 좋고 아주 똑똑한 인생을 사신 거야. 그러니까 70대 거의 후반이 되셨는데 rental
그렇지. 네 개, 네 개.
음.
house 자기 똑똑한 집 세 채 딱 가지고 있고 거기서 income을
네 개. 예. 저 남자분이 결혼을 잘하신 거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그 남자분은 박사님이시래.
아,
<laughs> 그래서 행복하게 사셨어. 행복하게.
똑똑한 집 세 채 가지고 있으면
어,
응, 언니, 똘똘한 세 채.
남편이 아, 똘똘한 세 채를 <laughs>
똘똘한 세 채래.
응.
갖고 있으면 남편이 결혼을 잘하는 거야?
아니, 그 여자분의 재산이래.
그렇지.
이
아,
여자분이 지금
설명에서는.
잘 기억하고 있어야지.
생활이 될 만한 income.
어, <laughs> 어.
늦었어.
<laughs> 잘 기억하고 <laughs> on the way.
저희 언니가 얼마 전에 COVID 때문에 약간 <laughs> 아직 회복 중이세요?
약간 고생을 좀
근데 이제 이분 질문이 사실은 우리 입장에서 얘기를 하면 아, trust 만들으셔야죠. 왜냐하면 그 재산이 나중에 이제 그 probation court로 가서 그동안에 뭐 렌트비 받아야 되고 또 그 집에 대해서 뭐 그 이제 들어온 tenant가 바뀌고 이런 문제들이 생기니까
클레임. 모르겠어요. 뭐 이분은 잘 모르겠지만 제일 commonly 생기는 거는 이제 재혼이시기 때문에 이제 배우자의 자녀들 뭐 그럴 일은 없어야겠지만 혹시 뭐 클레임을
어, 많아요. 많아요.
가능하지.
한다든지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물론 이제 뭐 legally advice를 잘 받으셔야 되겠지만 우리가 여기서 discuss 한 바로는 trust를 만드시는 게 정답이죠.
많아, 많아. 근데 그럴 것 같아요. 상황이 잘 모르겠지만 실질적으로 그 다른 나라에서 날라와요. 돌아가시면. 이건 다 실제 케이스들이야.
아, 이건 나는 나도 아는 케이스가 있어.
아,
날라와 진짜로.
진짜?
그래서
자녀가 있는지도 몰랐는데 날라오는 자녀가
날라와.
그냥 trust가 없이 그냥 will만 있어.
있어.
Trust가
근데
어, 있어도.
있어도 날라와.
어,
있어도 음,
왜냐면 they don't know any better, right?
어.
그러니까 와.
그래서 CPA를 목을 조르고 갔어.
그러니까 요거가 이게 되게 되게 중요해서 이분은 뭔가를 당연히 하셔야 되는데
너 때문에 이렇게 됐다고.
음,
만약에 지금 건강하시고 80세이시면 그걸 그냥 팔아서 나와 내 남편이 죽을 때까지 일정 그 guarantee income을 만들고 그걸로 사시고 나머지는 gift를 하시든지 뭐 다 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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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일정 guarantee income은 어떻게 만들어?
그러니까 이제 그런 financial product들이 있어요. 금융 상품들이 있어.
플래닝을 하셔야지. 뭐,
그래서
Annuity를 얘기하는 거지?
뭐, 내지는,
Annuity가 보통 많이 사용되지. Annuity가 보통. 근데 이제 다 annuity를 하시는 건 아니고 어떤 분들은 이제 일정 dividend가 많이 나오는 걸 사기도 하시는데 그 뭐냐, guarantee income을 내가 뭔가를 만들어서 나와 내 남편이 죽을 때까지 필요한 걸 일단 해놓고 그리고 나서 남은 거는 주든지 말든지 trust를 만들어서 넣어놓든지 하셔야 되는 거지.
음, 음, 음,
그러니까는 이제 그 현재 가지고 있는 그 내 채의 rental property를 그냥 두시는 것보다는 아예 그냥 잊어버리고 딱 annuity든 뭐든 묶어놔서 죽을 때까지 연금을 받을 수 있는 거로 만들어 놓으시고 그 집을 처분하셔서 그리고 남는 돈은 뭐 trust에 넣던가 아니면 gift로 자녀한테 미리 줘서 나중에 발생할 수 있는 문제를 깨끗이 정리해라.
치워버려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부동산을 적어도 한 개는 남겨놓으셔야 될 것 같아. 사셔야 되니까.
음,
그러니까 그거는 당연히 living trust에 넣으면 좋고.
음,
그리고 이제 법이 자꾸 바뀌고 있으니까 그 상담을 하셔서 그 필요한 자료들, 그러니까 legal document을 다 만들어 놓으시는 거를 진짜 추천할 것 같아요.
음. 내가 보기에 이분은 planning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그걸 파는 것도 상황을 잘 모르는 게 이게 지금 base가 얼마인지 나오면 얼마나 capital gain이 나와서 tax를 얼마나
그렇지.
음, 음.
내야지 그런 것도 모르고 하니까 진짜 디테일하게 들여다보지 않는 한은
이거는 좀 많이 시간을 투자해서 봐야 되는 거지.
음, 음,
이게 state별로 차이가 있을 수도 있나?
State tax가 다 다르니까.
음,
조지아는 state tax가 없지만 다른 state는 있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거에 따라서 어느 state에 계신지 모르겠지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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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진짜 sit down해서 내가 정말 planning을 한다는 거를 좀 다른 면으로 설명하면 내가 가지고 있는 자산을 어떻게 제일 효과적으로 활용하겠느냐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면 거기에 우리가 많이 생각하는 게 어떻게 하면 tax를 내지 않고 할 수 있겠냐잖아.
음,
근데 그것뿐만이 아니라 가지고 있는 재를 돈을 제일 효과적으로 만들어서 써야 되는 거잖아.
그렇지.
음,
그거를 하기 위해서는 말씀하신 대로 진짜 sit down해서 planning을 잘 해서 이제 execute를 하면 제일 좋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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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제일 좋은데 이제 상황이 어떤지 모르니까.
그럼, 음, 음,
음. 오늘 질문은 제가 일부러 이렇게 자세하게 얘기하지 않았어요. 이름도 자세하게 이렇게 얘기하지 않은 게 왜냐면은 답변을 yes, no 아니면은 뭐 A 아니면 B라고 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질문들을 일부러 좀 뽑아 갖고 왔는데 그 중에 좀 이제 오늘 어차피 부동산 얘기를 하니까 부동산 중에서 first loan, 뭐 second house 이런 거에 대한 definition을 좀 정확하게 해줬으면 좋겠다, 궁금하다라고 하신 분이 있는데,
음.
그거는 이제 융자하시는 분들이 가장 정확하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 이제 본인이 거주용인 경우에 primary residence라고 하고요.
어,
그 다음에 second, 그러니까 투자용은 이제 그거 아니고 렌트 주는 집을 investment property라고 하죠. 그 사이에 있는 게 second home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음,
근데 이제 그게 second home이면 뭐가 투자용보다 뭐가 좋냐?
어,
이자율이 더 좋을 수 있고요.
second home이?
네, second home이. 그래서 이제 그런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왜 second home을 하느냐? 그러면 예를 들면 최근에 저희 손님이 이분은 이제 미국 내의 대학 교수님이신데 지금 중국 상하이에 가서 teaching을 하고 계셔.
음,
근데 미국에 계실 때 이분이 한 번도 집을 사신 적이 없어.
음,
그러다가 지금 아직도 상하이에 계신데 거기에서 미국으로 돌아올 계획이 있어. 몇 년 안에.
음, 음,
그러니까 미리 사놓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방학 때는 여기 와 계실 수 있죠.
음,
그리고 remote 온라인 클래스를 할 때도 여기 와서 teaching을 하실 수 있잖아요.
음, 음.
줌으로. 그러니까 second home이 되는 거예요. 거주는 안 하시지만 내가 왔다 갔다 하는 어떤 목적이 있고,
나 이제 지금 이제 개념이 이해가 안 된 게 first home은 없어.
나도 없어.
없는데 second home이네?
그러니까 first home이 아니지. 왜? 내가 여기에서 살지 않잖아.
365일 살지 않으니까
않잖아.
그러면 이분이 여기 안 계실 때는 집은 그냥 비어 있어?
뭐 자녀들이 살 수도 있고 그렇지만 융자 회사에서는 보기에는
에어비앤비를 줄 수도 있고.
음,
이분이 여기 조지아 이 지역에서 반경 몇 마일이 있어요. 그게 distance 가 거기에 직장이 있으면 그게 first home이
음,
이야, 그렇구나.
돼요. 근데 지금 여기 거주를 안 하시고 명백하게 명백하게 pay stub이 거기에
아, 음,
상하이에서.
계시는 걸로 나오잖아.
어.
아,
그러니까 primary residence가 안 되죠.
또 그 tax filing도 non resident로 하실 수
음,
그렇지.
있잖아.
예.
어.
그러면 loan 받을 때 그게 다 그렇게 뜨겠지.
그러니까 이제 이분이 하실 수 있는 방법은 이분이 이제 집을 사는 이유가 따님이 여기서 이제 학교 선생님이야.
음,
근데 이 친구가 아직 계약직으로 돼 있기 때문에 돈을 많이 못 벌어. 그럼 그 친구랑 combine 해가지고 사면 이게 primary residence가 될 수가 있어.
음, 음,
그렇지. 딸이 사니까.
딸이 여기서 사니까.
음,
그럴 때 그렇게 할 수가 있는데 이제 그런 선택을 할 수 있는 옵션이 있는 거야.
어, 어.
음,
딸을 넣으면 바로 co-borrower로 하면 이게 primary residence 가 되고
음, 음,
이야, 어.
나 혼자서 독립적으로 사야 되면 second home이 돼요.
음. 안 그러면 그 내가 이제 여기 조지아 뭐 여기 둘루스에 살면서 뭐 한 200마일 뭐 한
어.
그렇죠.
이렇게 떨어진데 이제
맞아요.
그건 second home이 되지.
vacation home을 샀다.
그렇지.
그건 second home인 거예요.
그럼 그건 second home으로 해서
네, second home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기준이 있어요. 몇 마일 안에서 직장을 다니면 이건 primary로 볼 수가 있고 그 반경을 넘어가면 그건 second home으로 사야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나는 여지껏 언니가 말한 그 second home에 대해서만 생각을 했는데 first home이 없는데 second home이 된다고 하니까 그래서 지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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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 definition 정말 오해하고 있었구나 그런 생각이 드는 거지.
네.
근데 그러면은 그 second home으로 했을 때 무슨 advantage가 있는 거지?
Second home으로 하면은 investment보다는 이제 은행마다 좀 다르긴 하겠지만 이자율이 조금 더 좋을 거예요.
보험은 어떻게 해?
보험은 보험은 그냥
아, 참, 보험은.
그냥 홈으로 하잖아.
Primary home처럼 하겠지.
Primary, 아니 그러니까 second home으로 들어가.
그것도 second
Second home으로 들어가지만 homeowners Insurance, homeowners
그렇지, 그렇지.
Homeowner insurance인 거죠.
insurance.
네, 네.
어.